최근 암 진단과 치료의 의학적 기술 발달에 힘입어 암 환자들의 생존율이 과거에 비해 매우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암을 바라보는 시각도 예전에는 불치병이었다면 지금은 이제 만성병으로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그 결과로 암의 완치뿐만 아니라 삶의 질 향상이 중요한 문제로 대두되기 시작했습니다. 즉, 얼마나 오래 사느냐와 함께 어떻게 사느냐가 중요한 문제라는 인식이 퍼지게 된 것입니다. 실제로도 적극적으로 치료하면 기대했던 것보다 치료 성과가 좋다 보니 환자 스스로 적극적이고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열심히 치료에 임하는 것이 치료 성패에 큰 영향을 주게 되었습니다. 통계적으로 암 환자의 사십칠 퍼센트 정도가 우울, 불안, 불면 등 정서적 고통에 시달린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루하루를 힘들게 보내면서도 내가 암 환자인데 기분이 좋을 리가 있겠어? 라며 이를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는 고정된 생각과 정신과라고 하면 망설이기부터 하는 오래된 편견 때문에 실제로 정신과 전문의에게 도움을 청하는 경우는 그리 많지 않습니다. 배가 아프고 설사를 하면 내과에 가서 진료를 받듯이 불안하거나 우울하면 정신과를 방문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이렇게 최근 암 환자의 심리적 증상과 치료에 대한 관심이나 중요성이 늘어나면서 이미 암을 전문적으로 치료하는 큰 병원이나 대학병원에서는 정신과 전문의가 전체 치료팀과 유기적인 협력 체계를 통해 전문적인 진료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암 환자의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는 치료가 필요한 수준의 우울증을 앓게 됩니다. 기분 저하, 의욕 감소, 불면증과 더불어 식사를 못하시거나 여기저기 통증이 심해지는 등 다양한 신체 증상이 동반하게 됩니다. 암 환자가 복용하시는 여러 약제들도 우울 증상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신체적이나 정신적으로 자신감을 잃어 겁이 많아지고 지나치게 의존하게 되기도 합니다. 우울 증상이 심한 경우에 특히 조절되지 않은 통증이 있고 사회적으로 고립된 환자의 경우는 자살의 위험까지 높아지게 되는데, 암 환자의 자살률은 일반 인구 집단과 비교해서 두 배에서 네 배 정도 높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 죽음에 대한 공포, 재발이나 전이 등 미래의 불확실성에 대한 두려움, 앞으로 닥쳐올 변화와 고통에 대한 걱정으로 불안장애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불안해지면 이렇게 작은 신체적 변화에도 민감하여 지나치게 걱정을 하게 되고, 특히 주기적인 항암 치료가 예정되어 있을 때, 그리고 두려운 시술이나 수술을 앞두고 있을 때, 검사 결과를 기다릴 때와 같이 특정 상황에 노출되었을 때 불안은 더욱 심해질 수 있습니다.
이렇듯 암 환자에게 다양한 심리적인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확률이 일반인보다 높은 것은 당연합니다. 먼저 암이라는 갑작스러운 진단에서 오는 충격을 가장 큰 원인으로 꼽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통증, 구토 등 암의 증상 자체로 인한 고통과 스트레스뿐만 아니라 수술이나 항암 치료 등 치료 과정에서 겪는 고통과 스트레스도 만만치 않습니다. 그리고 드물지만 뇌로 암이 전이되거나 종양에서 생산하는 호르몬에 의한 영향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 밖에 감염, 전해질 이상, 빈혈 등 동반된 신체적 문제나 특정 치료 약제로 인해 심리적인 문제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이와 같은 심리적인 문제는 암 치료에 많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먼저 심리적인 측면에서 우울하고 불안하거나 불면증이 지속되는 경우에 매사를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치료에 대한 의지가 약해져서 환자가 잘못된 판단을 내릴 수 있습니다. 또한 신체적인 측면에서 보면 스트레스가 암의 진행에 부정적인 영향을 준다는 많은 보고들이 있습니다. 만성적인 스트레스와 우울증은 시상하부, 뇌하수체, 부신축을 지속적으로 활성화시키고 면역세포의 활성화를 억제하여 암의 발생을 유도하고 암이 진행하는 과정에도 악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스트레스를 잘 관리하고 안정적인 정신건강을 유지하는 것은 암의 치료 과정에 있어서 매우 중요하며 심리적인 부분은 암 환자의 삶의 질에도 매우 큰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망설이지 말고 손을 내밀어 이러한 증상을 상담과 치료를 통해 적극적으로 치료하는 경우 고통스럽기만 한 치료 과정을 훨씬 수월하게 견뎌내실 수 있을 것입니다. 가벼운 증상으로 정신과 상담을 받는 것을 주저하지 말아야 합니다. 상담을 받는 것은 나약하다는 신호가 아닙니다. 문제가 심각한지 치료를 해야 하는지는 병원에서 판단해주고 치료를 더 잘 받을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별다른 이상이 없으니 치료가 필요하지 않다는 것을 확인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 기본적인 일상생활에 변화가 있다면 정신과 상담을 고려하셔야 합니다. 식사하고 자고 씻는 등 지금까지 아무런 문제 없이 해왔던 일상생활이 버겁게 느껴진다면, 그리고 검사에서는 별 문제가 없는데도 입맛이 없고 소화가 안 되는 등 신체 증상이 지속된다면 정신과 상담을 고려해 보셔야 합니다. 우울증, 불안장애가 있는 경우 특별한 내과적 문제가 없어도 각종 신체 증상을 느끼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암을 진단받고 치료하면서 마음이 괴로워지는 것은 당연하고 치료가 필요 없다고 생각하지 말아야 합니다. 누구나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으면 불안하고 우울해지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럴만하다고 해서 치료를 받으실 필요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이러한 경우에도 불안감이나 우울함을 치료할 수 있고 좀 더 편한 마음으로 스트레스를 다루실 수 있게 됩니다.
네 번째, 서로 존중하고 믿을 수 있는 주위 사람, 그리고 궁금한 것들을 질문할 수 있는 의사를 찾도록 합니다. 치료를 받는 동안 함께할 동반자가 되어달라고 주변 사람에게 말해, 말해보는 것은 중요합니다. 일어날 수 있는 일, 그리고 미리 준비할 수 있는 부작용에 대해서 잘 물어보고 피하지 않고 적극적으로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로 치료를 포기하고 보완요법, 대체요법에만 매달리지 말아야 합니다. 보완 대체요법을 사용할 때에는 그것을 좀 더 객관적으로 평가할 수 있는 사람과 그것의 필요성에 대해서 잘 상의하도록 하셔야 합니다.